진천군 전원주택 태양광 캐노피 오 킬로와트 설치 현장 공개. LED 포함 풀옵션 시스템. 홈에너지의 이십오 년 시공 노하우로 완성된 전원주택 주차장형 태양광 캐노피 시공 현장입니다. 육백삼십오 와트 고출력 패널 여덟 장, 금비전자 삼 점 오 킬로와트 인버터 두 대, 용융아연도금 프레임 LED 조명 이중 방수 처리. 진천군의 평균 일사량을 고려해 최적 각도 이십오로 설치되어 연간 약 육천 킬로와트아워 발전, 월 전기요금 최대 십이만 원 절감 효과가 기대됩니다. 실제 설치 과정부터 발전 테스트까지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태양처럼 큰 힘이 됩니다.